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소를 판매장에 갑니다. 소 판매장에. 야, 소 잘 달란다. 소를 전부 도축장에 오늘 싣고 가요. 도축장에. 저리로 가. 야, 너가 오늘 도축장에 간다, 임마. 빨리 가. 빨리 가. 소를 차에 유인해 가지고 소를 후덕가에 올려요. 후덕가 올려 가지고. 야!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
소를 오늘 도축장에 싣고 가요. 도축장에. 야, 소마. 소를 요 사이는 후드가 올려가지고 차에 실어요. 후드가 올려가지고 그냥 확. 야, 잘한다. 분위기 말로 안 듣나, 엄마. 빨리 가. 빨리 가. 잘 올라간다. 빨리 가자. 씨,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잘 올라간다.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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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빨리 올라가. 야, 빨리 가. 야, 9마리 다 실었다. 소 실는 것도 일도 아니다. 소 9마리 5분 만에 수 있어. 5분 만에. 5분 만에 차에 다 실었어요. 저쪽 것도 실었나?
두 마리 일로
아, 옮겼나? 아야. 11마리 5분 만에 실었다. 야. 자, 이제 기계로 차를 뒤에만 들어 올리면 끝났습니다. 뒤에만 들어 올리면 끝납니다. 기계 좋습니다.
야, 소 11마리 5분 만에 파딱 다 실어봤습니다. 오늘 요만큼 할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콕 눌러주시고요.